좋아하는 건 밥이라고.
밥이라고.
사람의 마음을 물어보고 가야지. <laughs> 맞다. 됐어. 엄마, 커피 먹을 사람? 엄마 커피 먹고 싶어?
아,
손님이 저기에 줄 서는데.
줄 서 있어? 그럼 조금 이따 들어가자.
아니, 줄 서 있지 않고 뭐 하고 있는데?
나오시면 들어가자.
아니야, 괜찮아.
아니야, 나오시면 들어가.
들어가봐.
안 돼.
아니야, 왜 안 돼?
5명이야. 우리 들어가면 5명이야.
무서워.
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하신다면서요.
아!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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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. 안녕하세요.
이솔아 주문 뭐, 아,
네?
이거 사장님 마음이 뭐예요?
사장님이.
네?
이솔이가 유튜브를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사장님 마음이 궁금하대요.
네네네. 사장님 마음을요?
<laughs> 이 찍어도 돼요?
마음이 뭐냐고요?
아, 네가 질문을 잘해야지, 이솔아.
사장님요? 사장님 마음은 사랑이에요, 사랑. 왜 이렇게 잘 안 나와요?
응. 사람들 마음은
커피도 그랬을 거예요.
<laughs>
밥도 잘 끓인.
못 그리는데.
응?
사장님 마음은 사랑.
와.
사랑합니다.
이솔아 질문에 대답한 사람은 뭐 준다며.
어?
여기 엄마 이거 꺼내줘.
주변에서 대답 뭐 줘요?
네.
대답하지 말걸.
공짜로.
응?
공짜로.
진짜로요? 왜요? 그걸 왜 줘요?
이거 공짜로.
<gasps> 우와, 이렇게 맛있는 거를요? 공짜로?
엄마 이거 받았어?
응.
어? 이거 받았냐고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네. 이거 많이 있어요.
<laughs> 이거 다 주면 손에 뭐가 남아요? 정이 남는 거죠? 막 보시니까 정이. 사랑과 정이 막 남잖아요.
아니요? 아니에요. 스티커 두 개는.
아, 스테이크 두 개나 남아요.
스티커 두 개.
잘 먹겠습니다. 영조 사과즙. 맛있을 것 같아요.
콩집 사장님 성공!
안녕. 파이팅! 새해부터 의미 있는 일을 하시네요, 아가씨.
<laughs> 메뉴를 찍어.
마음이 좋아하는 거 뭐고 좋아하는 마음이 뭐예요?
좋아하는 마음?
좋아하는 게 뭐예요, 잖아.
좋아하는 게 뭐예요?
좋아하는 거? 좋아하는 거? 잘 안 떠올라요.
너무 어려운가 봐.
좋아하는
좋아하는 거?
어렵다.
거,
커피.
커피?
좋아하는 거? 언니도 좋아하는 거 찾고 있어요.
좋아하는 거 찾는 중.
음.
안 되겠다.
이런,
그럼 커피는 어때요? 사람들이 커피 좋아하고.
응?
사람들이 커피 좋아한다고 여기 계속 오는 거 그건 어때요?
그거 너무 좋아요. 기분이 좋아요. 맛있다고 할 때마다.
그건 엄마는 그게 엄청 맛있대요.
그게 엄청 맛있대요.
힌트 커피 맛있대요.
감사합니다. 좋아하는 거? 뭐 쓰셨어요?
저는 사랑이가 마음에 뭐가 있냐면 사랑이 있다고 적었어요.
좋아하는 거? 사랑 선생.
응?
사랑의 선생. 친구 사랑.
다 써보세요.
친구, 가족 이런 거.
힘들겠다. 다 돌아다니면, 그치?
친구, 친구.
짜잔.
어, 이솔 오늘 사 먹기로 했지? 응.
야.
아이고.
와, 언니는 친구들이 제일 좋대.
친구. 엄마 이거. 안녕하세요. 김이솔이에요. 저는 이거 왜 넣냐면 사람들이 배고플까봐 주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
이솔이를 만나면 질문에 대답하면 이걸 받을 수 있는 건가요?
네. 이거 많이 있어요.
어떤, 아, 많이 있어요? 어떤 사람들한테 주고 싶어요?
모든 사람.
모든 사람들?
아니, 아는 사람들.
다음에는 누구를 찾아갈 예정인가요?
사장님한테 주면 어때요?
누구, 어떤 사장님?
다롱이 사장님이 우리 다 된다고 하니까 이거 사장님한테 주면 어때요?
그럼 다음 손님은 다롱이 사장님인가요?
네. 그런 다음 엄마 아빠도 줄 거예요.
<laughs> 진짜요? 엄마 아빠의 마음도 물어볼 거예요?
네.
음, 어, 지금 코로나여서 친구들도 못 만나고 선생님도 못 만나고 삼촌 이모들도 못 만나는데 누가 제일 보고 싶어요?
선생님, 친구들.
보고 싶어? 알았어요. 한마디 해주세요. 선생님이랑 친구들한테.
친구들 보고 싶어. 선생님 보고 싶어. 안녕.